T29 전차는 제2차 세계대전 말기에 미국이 개발한 중전차로서 강력한 화력과 두꺼운 장갑으로 유명하다. 이 전차는 독일의 티거 2 전차에 맞서기 위해 설계되었으며 당시 미군의 전차 기술 발전을 상징하는 모델이었다. T29는 전쟁이 끝나기 직전에 완성되어 실전에는 투입되지 않았지만 이후 미군의 전차 개발에 큰 영향을 미쳤다. T29의 주요 특징은 105mm T5E1 주포로 당시 기준으로 매우 강력한 관통력을 자랑했다. 이 주포는 두꺼운 장갑을 가진 적 전차를 정면에서 제압할 수 있을 만큼 강력했고 장거리에서도 높은 정확도를 유지했다. 또한 포탑 크기가 커서 내부 공간이 넓었고 포수와 장전수가 효율적으로 움직일 수 있었다. 장갑 두께는 최대 279mm로 적의 포탄을 효과적으로 방어할 수 있었으며 경사 장갑 설계로 인해 방어력이 더욱 향상되었다. 엔진은 750마력의 컨티넨탈 AV 1790년에서 3을 사용하여 약 시속 35km 위 속도를 낼 수 있었다. 이 전차는 중전차임에도 불구하고 비교적 안정적인 기동성을 보여주었으며 거대한 차체에도 불구하고 험난한 지형에서도 주행이 가능했다. 하지만 중량이 약 64톤에 달해 수송과 보급이 쉽지 않았고 이는 실전 배치가 제한된 이유 중 하나였다. 당시 미국은 이미 M26 퍼싱을 실전에 투입하고 있었기 때문에 T29는 전후 연구용 전차로 활용되었다. T29의 설계는 이후 M103과 같은 대형 전차 개발의 기반이 되었고 미국 전차의 중장갑 개념을 발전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 또한 T29에는 다양한 시험용 모델이 존재했다. T921은 포탑 안정화 시스템을 시험하기 위해 개발되었고 T922는 새로운 포탑 장치와 조준 시스템을 테스트하는 데 사용되었다. 이러한 실험들은 미군의 전차 조준 기술 발전에 크게 기여했다. T29는 단순히 전차 한 대가 아니라 기술 발전의 과정에서 탄생한 실험적 걸작이었다. 강력한 주포와 뛰어난 방어력, 그리고 당시로서는 혁신적인 포탑 구조를 갖춘 이 전차는 미군의 전차 설계 철학을 한층 진보시켰다. 오늘날 T29는 미국 에버딘 전차 박물관에 전시되어 있으며 전차 애호가들과 연구자들에게 큰 관심을 받고 있다. 특히 T29의 포탑과 주포 구조는 현대 전차의 기본 설계 철학에도 영향을 미쳤다. 예를 들어 M103 전차와 이후의 M60 시리즈는 T29의 기술적 기반에서 발전했다. 유튜브나 전차 관련 영상에서 T29는 종종 미국의 잊혀진 괴물 전차로 불리며 실제 전투에 투입되지 않았지만 그 존재감은 여전히 강렬하다. 수많은 전차 팬들이 T29의 독특한 외형과 강력한 화력에 매료되어 모형이나 게임 속에서 재현하고 있다. 특히 월드 오브 탱크나 워썬더 같은 전차 게임에서도 T29는 매우 인기 있는 차량으로 두꺼운 장갑과 강력한 주포로 플레이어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긴다.
한국에서도 T29는 전차 팬들 사이에서 꾸준히 관심을 받고 있으며 그 역사적 가치와 독특한 디자인이 전차 콘텐츠의 인기 소재가 되고 있다. T29의 설계는 당시 미국의 산업력과 기술력의 상징으로 전차의 진화를 보여주는 귀중한 증거이다. 거대한 포탑, 위협적인 주포, 강력한 장갑은 전차의 본질적 매력을 모두 담고 있다. 지금도 많은 사람들은 T29를 단순한 실험용 전차가 아닌 미국 중전차의 전설적인 출발점으로 평가한다.